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 여기는 말리부 피어 바닷가입니다.
Yeah, I'm restless, so give me something to do. Yeah, I can't stay here because I need to dance. Jump, jump around and show 'em how I move. Everybody will be on me, wanna join me when I take a shot. I'll be the center of attention like I was some kind of astronaut. 'Cause I'm shooting for the moon tonight and
말리부인데 말리부를 안 타고 트래비스를 타고 왔네요. 오면서 타봤는데 되게 좋습니다. 자, 일단 중간에 지금 잠깐 시간이 나서 외관적인 면을 한번 좀 보려고 하거든요. 저는 이 차의 특징적인 게 앞에보다는 뒤에가 되게 깔끔하고 정갈해요. 우리나라 차로 본다면 카니발 정도의 어떤 그런 어떤 높이나 그런 눈으로 시야로 보이는 그 정도 지금 눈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쉐보레 마크 위에 이렇게 지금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크롬하고 이렇게 지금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크림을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는 이 부분 때문에 차가 전체적으로 폭이 열부로 되게 많이 넓어 보이고, 전체 이 디자인으로 본다면 뒤에는 되게 뭐랄까 카니발을 되게 많이 연상을 시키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옆모습을 보면 여기 라인이죠. 여기 뒤에 부분 박스가 하나, 둘, 한 세 박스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굉장히 트렁크와 그 다음에 3열 뒷자리가 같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이 뒷부분인데, 이 뒷부분의 디자인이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리고 뒤에까지 하나로 일체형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져 있는 차들이 되게 에스칼레이드나 그런 차들이 이렇게 많잖아요. 그런 비슷하게 되어져 있는 그런 차의 디자인을 뒤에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옆면에서 이렇게 앞면까지 봤을 때 약간 여기서 뭐 닮았냐면 그랜드 체로키랑 좀 닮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제 느낌은 좀 그렇습니다. 앞에 트래비스라고 써있는 저 부분도 약간 폰트가 그랜드 체로키랑 이제 똑같은 것 같은, 비슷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더 커 보이고 실제로도 큽니다. 아주 높지도 아주 낮지도 않은 그런 이제 전체 차체를 가지고 있거든요. 미국 사람들은 일단 등치가 우리나라 사람보다는 훨씬 더 크니까 어떤 타는 데 있어서 이렇게 발판 한번 열어볼게요. 열고 이렇게 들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의 산타페 정도? 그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고, 운전석에 앉았을 때도 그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의 신장도 충분히가 아니라 뭐 딱 어떻게 보면 되게 맞는 그런 느낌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사람을 위해서 만든 느낌 아닌가? <laughs> 그런 느낌을 좀 가지고 있게 해줍니다. 앞부분 한번 좀 볼게요. 여기 지금 보면 앞부분이 이쿼녹스랑 되게 많이 닮았죠? 여기 얼굴 부분이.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의 얼굴 부분이 제일 많이 차지하는 게 저기 커다란 그릴인 것 같아요. 이 그릴이 전면부에 굉장히 많은 얼굴의 디자인 요소들을 차지해 주는 것 같고, 두 번째는 헤드램프가 LED로 쭉 나오니까 안에 LED가 똑똑똑똑 들어가 있죠. LED 헤드램프가 쉐보레에서 LED 헤드램프가 들어온다는 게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 만일에 우리나라에도 기본형으로 LED가 들어온다면 굉장히 밤에 이쁜 <laughs> 어떤 모양을 잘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 부분이네요. 전체적으로는 깔끔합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이런 거 뭐 전체적으로 다 우레탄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어서 뭐 가죽도 같이 좀 섞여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져 있고, 누가 봐도 딱 나와 있죠. 이제 오토는 앞좌석만, 뒷좌석 4개는 지금 빠져 있는 형태고, 시트도 가죽 시트로 되어져 있네요. 타보고, 자, 대충 앞에 그냥 바닷가가 너무 멋있는데, 앞에 개방감은 굉장히 좋은데 생각보다 요 위에 창문이 높지는 않아요. 위에 창문이 높지는 않고 시야는 잘 보이는데, 뭐 우리나라의 카니발 같은 거 보면은 쫙 앞까지 이어져 있잖아요. 그렇게 위로 많이 올라간 느낌은 아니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뭐 시야각에서 가리는 거 없고, 특징적인 게 뭐냐면 여기 룸밀러. <laughs> 여기 지금 LCD 화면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뒤에 카메라로 비춰서 나와 있는 이 부분, 이게 우리나라에 지금 이제 나오는 차로 들어간다면, 우리나라에서 정식으로 출시되어지는 이 트래비스의 전차종에 다 이게 들어간다면 굉장히 편하게, 지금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광각으로 굉장히 넓죠. 뒤에 부분에 보통 저희가 앞에 운전하다가 룸미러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한번 더 보고, 혹시나 어떤 뭐 사각지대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가게 되어져 있는데, 얘는 이것만 보면 돼요. 운전하면서 얘만 싹 보면 얘가 어느 정도 사각지대 끝까지 다 커버가 되어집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옵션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산타페 시야는 이쿼녹스의 그것을 그대로 닮아 있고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LCD 정보창, 우리나라 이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갔을 거고, 앞좌석에서 바라보는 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3열 시트에 대한 지금 가방을 놓기도 했는데 굉장히 커요. 안에 적재 공간도 충분히 지금 잘 나오고 있고, 아무래도 이것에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우리 포드 익스플로러 있죠. 익스플로러를 뭔가 좀 얘가 겨냥하고 그것을 이제 같이 포지셔닝을 해서 그것을 대항하기 위해서 나온 뭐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아무래도 그러한 먼저 앞서간다고 해야 될까요? 판매량이 많은 그런 차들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옵션을 좀 같이 해놓게 돼 있잖아요. 적재 공간을 정확하게 몇 리터고 쟤는 몇 리터다가 아니라 저희가 지금 3명이서 장비를 풀로 신고 오고 그 다음에 한 명이 더 잠깐 동승했다 또 내리고 했었는데 전혀 무리가 없이 다 탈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출시가 굉장히 기다려지는 차예요. 우리나라에 나오면 한 번 더 보고 싶습니다. 자, 2열을 한번 좀 보려고 하거든요. 뒷좌석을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면 요 정도가 이상한 원숭이가 있는데 요 정도의 느낌입니다. 뒷자리는 꽤 넓은 편인 것 같지?
넓어요.
그치? 네 장비들 다 이렇게 넣고 사람 다 탈 수 있을 만큼 넓고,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이제 3열 들어가야 되잖아요. 물론 이렇게 탄 다음에 이렇게 뒤로 해서 여기 사이로 가도 되거든요, 어린애들은. 근데 보통 그렇게 안 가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이거를 접으려고 할 때는 카시트 같은 게 있을 때 뒤에 사람들이 이 카시트를 또 빼고 들어가야 되고 뭐 그런 불편함도 있는데, 얘는 여기 보면 원터치로 한 번에 뒤로 당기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 부분에 카시트가 걸리지 않고요. 사람은 여기로 편하게 탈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다시 그냥 이 상태로 뒤로 이렇게 밀면 되는, 이렇게 들어가는 원터치로 되는 편한 방식을 취하고 있다고 하네요. 3열 자리도 사람들이 충분히 탈만 합니다. 아까 한번 타고 왔는데요. 되게 괜찮았어요. 트렁크를 한번 좀 보려고 하는데, 트렁크의 기본적인 공간은 뭐 저희가 알고 있는 이 정도 크기 SUV랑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여기 밑에 저희 보통 여기 공구함이나 아니면 스페어 타이어나 이런 것들, 또는 디젤 같은 경우에는 요소수통 이런 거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 이게 이만큼 깊이의 또 다른 적재 공간이 나옵니다. 와, 진짜 웬만한 중형한 트렁크백 같은 거 하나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더 나와서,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3열 공간을 앞으로 제끼면 거기에도 뭐 서핑이라든가, 스키 좋아하시는 분, 저 이제 겨울에 스키 많이 타거든요. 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3열에다가 스키 같은 것도 충분히 적재할 수 있을 것이고, 뒤에 공간은 뭐 남아돕니다. 아주 광활하네요. 그리고 당연히 원터치로 자 닫히는 거죠. 도대체 저 전동식 트렁크가 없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살았을까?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너무 편해요. 엔진룸을 한번 봐볼까요? 앞에를 열어서 엔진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샤, 열어볼게요.
자, 여기 지금 보면 V6 엔진이 있고요. 3.6리터 엔진입니다. 그리고 마력은 310마력. 미션은 9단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 힘이 막 엄청나게 대단하게 느껴진다 정도는 아니에요. 뭐 토크감이나 그런 게 이제 휘발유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더 토크감이나 이런 것들에 신경을 썼다라기보다는 부드럽고 계속 시종일관 어떤 그 휘발유, 예, 우리 흔히 말해서 휘발유 감수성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말려주는 그런 엔진이라서 부족함은 전혀 없고요. 저희 뭐 지금 거의 4명에다 장비까지 풀로 싣고 왔는데도 전혀 부담감 없고 부족함 없이 나와 있는 그런 엔진이네요. 제가 오면서 안 몰아봤거든요. 이제 가면서 제가 한번 몰아볼게요. 갑시다.
I'm just an accident waiting to happen like.
Around view 깔끔하네. 자, 근데 이거 룸미러 되게 좋다. 룸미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에 카메라로, LCD 카메라로 돼 있어서 보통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 룸미러 보고 그 다음에 좌측, 우측, 사이드미러 한번 봐서 사각지대 확인하고 차선 변경하거나 그렇게 하잖아.
네.
근데 이거는 여기 앞에 화각이 거울로 된 것보다 훨씬 더 넓어가지고 룸미러 자체로 모두 다 역시 휘발유 질감, 디젤과는 다르군요. 지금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게 스타일 패키지래. 스타일 패키지.
다른 차야 그러면은?
아니, 스타일만 다른 거지. 스타일만. 자, 지금 보시고 계신 이 차는 이 차 이름이 뭡니까? 여기 봤는데.
트래버스, 트래버스.
자, 트래버스라는 차량이고, 요게 제일 high trim이래, 지금. 제일 high trim.
어.
Trim 중에서, 그래서 전륜구동, 그 다음에 기본 옵션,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최 high trim이라고 하는데, 육안으로 딱 봐서는 모르겠는데, 옆에다가 또 같이 비교해놓고 서 있으니까 조금 알겠더라고.
음.
뒷모습이 약간 좀 그냥 단정하고, 그 다음에 요건 3.6리터 310마력 9단 미션. 310마력을 파악하고 느껴지던가요? 아까 오는데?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차가 무거워요.
차가 무거워?
네, 무거워서. 근데 뭐 혹시 뭐 깔려고 뭐 단점으로 얘기하려고 그렇지 않다라고 그런 뜻은 아니었고요.
아니요. 단점 필요하면 단점 얘기합니다.
아, 뭐,
우리는 필요하면 단점 얘기합니다. 하지만 뭐 굳이 <laughs> 그게 단점이 되지는 않았으니까. 그냥 편해.
네.
되게 편하고 미국 도로에서 뭐 무리감 없이 이거 볼수록 마음에 든다. 사각지대가 없어.
비싸겠다.
화면으로 그냥 보여주니까.
아,
비싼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죠.
첨단 기술이에요.
일단 겉으로 보는 겉모습에 있어서는 이 겉모습은 어때? 승훈아, 겉모습은 어때?
그냥 딱 전형적인 쉐보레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있는 저 익스플로러 제가 같이 얘랑 지금 대항하는 거잖아.
그죠?
경쟁 모델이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익스플로러 인 모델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슈바루에서 저 모델하고의 경쟁 모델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가격도 저거랑 이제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익스플로러는 3열이 되게 불편해요.
타봤어?
네, 2열, 그러니까 뒤가 3열이 3명 타는 게 아니라 2명밖에 못 타고, 그 전동식 접는 거라든지 그 공간이 되게 협소해서 3열의 그 실용성이 되게 낮는데, 이 트래버스 같은 경우는 3열의 실용성이 생각보다 좋은 것 같더라고요. 생각보다 넓고.
3년, 그치. 뒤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봐도 사람 충분히 타고 내리기도 편하고 타기도 편하고. 아무래도 익스플로러 저게 많이 팔리니까 가격대도 되게 많이 겹친다고.
근데 재미난 건요, 익스플로러 차주도 지금 우리 차를 의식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차를 지금 저 외국인이 우리 차를 지금 의식하고 있어.
네, 의식하더라고요.
<laughs> 경쟁 모델이다 그러면서 야, 이거로 바꿔!
바꿔 그러면.
<laughs> 겉모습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냥 필요한 가족용 차량. 이쿼녹스라고 있잖아. 근데 사실 나 이쿼녹스 잘 모르잖아. 너 타봤어?
이쿼녹스는 타보진 않았어요, 저도.
그치. 길거리에서 사실 많이 안 보이거든 지금.
차는 정말 좋은데 시승했을 때도 주행감이라든지 완성도는 굉장히 높은데 상품성이 조금 떨어지고 그래서 많이 안 팔렸는데, 이 트래버스도 비슷한 것 같아요. 트래버스가 정말 하면서 저 느낀 게 상품성도 좋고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과연 이거를 쉐보레에서 어떻게 정말 상품성을 만들고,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인 것 같아요. 이게 옵션이 좋고 다 좋은, 옵션이 다 좋고 다 좋은 건 다 아는데, 아무리 익스플로러랑 경쟁을 한다고 해도 좀 어느 정도 합리적인 선에서 가격이 나오면 분명히 충분히 경쟁력이 있겠지만, 이전에 크루즈가 정말 많은 분들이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정말 관심이 많았던 차종이에요.
가격.
특히 크루즈 디젤이. 근데 가격이 정말 비싸게 딱 나오면서 기대가 큰 만큼 실망이 크다고 그때 굉장히 소비자들이 등을 많이 돌렸단 말이에요.
그치, 크루즈 디젤.
근데 이 트래버스도 굉장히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차가 과연 어떻게 나올지 가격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도 이 차 딱 보고 그러니까 이 차 뭐지?
옆에 있는 차주들도 되게 쳐다보고 가잖아요.
이러면서. 크루즈 또 크루즈 또 네, 크루즈.
따자 따자 따자.
크루즈 우리 오너가 살짝 좀 보고 갔습니다. 아, 이게 트래비스구나 이러면서 보고 갔는데, 나 해변가 죽인다.
아, 진짜 앞에 해변 죽인다.
와, 리뷰가 막 하기가 싫을 정도다. <laughs> 근데 하지만 집중해서 리뷰를 좀 한다면 일단 달리는 느낌은 되게 괜찮은데? 휘발유라 그렇기도 하고, 항상 요런 거 이제 보통 시승하면은 다 디젤을 많이 주니까 우리나라는 또 이제 기름값이 무시를 못 하잖아.
뭐 여기같이 이렇게 기름값이 싸진 않잖아. 그지? 그러니까 아무래도 디젤 모델을 많이 하다 보면 디젤의 회전 질감하고 지금 이 휘발유 회전 질감하고 질감 차이가 많이 나니까.
제발 휘발유 타십시오.
<laughs> 아, 휘발유 왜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혹시 비싼가요, 휘발유 값이? 제가 이거 뭐 이게 반서민 발언이 아니라 방금 전방 추돌 경고 빨간불 났었죠.
네. 오.
네.
근데 음료수 마시면서 지금 잠깐 했는데 얘가 바로 잡아주네.
네.
아, 물론 벤츠나 다른 차도 독일 차종들도 이게 있긴 있는데, 굉장히 즉각적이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평소에 지금 일어나서요.
<laughs> 알람인가요? 아, 미국 시간이죠. 한국 시간으로 지금 한국은 새벽 3시입니다.
그러니까
새벽 3시에 왜 일어나 너?
얘네들은 딱 이제 그냥 직진하는 길들이 많으니까 그런
그렇지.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나마 여기가 해안도로라 지금 약간 굽이진 게 있는 거지. 어제 고속도로 밤에 새벽에 한 320km 우라칸으로 쏘고 다녔거든?
아, 네.
빠바바방! 이러면서 막,
320km per hour?
아, 뭐, 미터파. 왜냐면
아니, 320km를 달리신 거죠? 네, 누적.
불법 아닌가요?
우리나라니까 이거 뭐 외국인데요, 뭐 어쩌습니까? 그리고 내가 운전 안 했는데요, 뭐.
치외 법권인가요? 치법? 네. 깡통이구나. 다음에는 옵션.
아, 우리 이제 내일은 이제 또 옵션 있는 차 탈 텐데, 사륜하고, 그러니까 깡통하고 이거의 차이는 사륜이냐 아니냐, 그다음 나머지는 스타일 패키지 정도. 그 정도 생각하면 되고, 나머지 다른 막 옵션이 막 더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막 디테일하게 많이 다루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
맞아, 이건 딱히 뭐 깡통 티난다 이런 느낌은 못 받았거든요. 네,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탔거든요.
못 받았어. 근데 스타일 패키지라고 써있는 저 빨간색 쟤는 전체적으로 이제 검정, 블랙, 무슨 블랙 스타일 패키지 뭐 이런 거라서 엠블럼도 블랙으로 돼 있고 휠도 블랙으로 돼 있고 뒤에 이제 리어 디퓨저 부분에 파이도 되게 커.
네.
배기구가 뭐 그 정도로 나와 있는 거거든. 운전 질감은 어쨌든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부드럽고요. 무엇보다 근데 그런 느낌은 됐다. 뭔가 이렇게 아주 정숙하다는 아니야. 어? 우리나라 사람들 정숙한 거 좋아하잖아. 정숙하다 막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야.
지금 엑셀을 조금 밟아주시니까, 네.
엑셀을 밟으니까 엔진은 많이 들어오고, 엔진은 충분히 들어오고, 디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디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웅 소리가 계속 이렇게 나가지고 거실린다, 이제 디젤 소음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네.
얘는 지금 대신에 하체랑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주행 소음 있잖아. 밑에 주행
네.
그쵸?
소음 바뀌는 거.
이쪽에 문 열려 있죠?
하나 열려 있어 지금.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다시 열어서 닫을까요?
왜 경고등이 안 났어, 소리가?
들어왔었어요, 계속.
경고는 들었는데.
불 있었어, 계기판에는.
네. 그 다음에 소리가 계속 나니까
소리는 안 났어.
어쩐지, 조용하네. <laughs> 뭐야, 풍절음이 왜 이렇게 많이 나 했더니 뒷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아, 미국이니까 봐주세요. 우리는 여기서 어떠한 경찰한테 걸리지만 않는 한은 어떠한 뭐 불법적인 행각을 해도 사실 한국 가서 혼나지 않아.
시청자들한테 혼날 뿐이죠.
인터폴한테 아니, 괜찮아. 익스플로러가 왜 잘 팔렸을까?
봐봐, 우리나라가 산타페, 모하비, 그 다음에 소렌토, 요게 그냥 그 다음 투싼, 요거까지가 이제 뭐, 이제 저기 찍는다. 조금 한번 우리 맞춰줘야겠다, 저거. 좀 천천히 가죠. 네. 그런 차들이 대중적인데 그 위에 거, 그 다음에 조금 더 고급진 거. 레인지로버는 비싸, 솔직히. 이보크는 너무 좁아. 근데 익스플로러가 사람들이 차 알못들한테 야, 이거 얼마인 것 같아 그러면 다 막 8천 1억씩 얘기하는데, 근데 그렇게 안 비싸잖아요, 차가.
그치. 그죠.
그리고 익스는 디자인을 역대급으로 뽑긴 했어.
그치. 그 디자인.
예쁘고 적당하고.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 저 SUV 이왕 이런 SUV 들어가는 거 큰 거 좋아해. 큰 거에 그 다음에 이제 수입차 프리미엄. 생각보다 낮은 가격.
방금 이거
그렇지. 생각보다 낮은 가격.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익스플로러 딱 보면은, 아, 익스플로러 저거 되게 비싸 보인다. 수입차니까 딱 또 포드차 아니겠어.
렌지로버 저 1억 넘는 거는 사실 이렇게 손으로 허우적대도 안 잡혀, 가격이. 아, 좋은 거 알아, 비싼 거 알아, 고급진데 너무 비싸. 근데 익스플로러는 이거는 잡혀.
잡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사실은 익스플로러를 지금 어떻게 트래비스가 쫓아가야 되는 입장이 아니라 이제 후발주자로 나온 거니까 걔를 생각하고 여기저기 만진 흔적이 나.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보면 흔적들이 나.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럽고 <laughs> 질감 같은 게 조금 달라. 그리고 아무래도 얘네들의 장점 중에 한 가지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국산차잖아. 하지만 외국차잖아. 그러니까 수입차면서 국산. 그러니까 수입차는 맞아. 지금 이게 그대로 한국에 들어와갖고 이제 팔리게 된다면 이제 그거랑 똑같은 차니까. 근데 문제는 서비스는 국산차의 서비스를 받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국산차의 서비스를 받으면서 수입차를 타는 거지. 이제 중요한 게 아까도 우파도 말했지만 가격이지.
과거에 그 GM 대우에서 쉐보레로 넘어가면서 사람들이 십자가 마크 이걸 많이 튜닝을 했어요, 사람들이.
손을 이렇게 이렇게 허우적댔을 때 가질 수 있는 가격이야. 그치, 수입차니까.
예. 왜냐, 그만큼 이 브랜드는 쪽팔리지가 않다라는 거지. 이제 십자가는 나 바꾸고 싶다, 엠블렘만 바꿔서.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런 이제 브랜드가 주는 만족감도 어느 정도 있고.
우리나라가 수입차가 주는 그 프리미엄이 무시를 한다는 게 아니라 그거 되게 차 고르는 데 있어서 솔직히 말해 절대적이야.
네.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거지 절대적이거든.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수입차니까 BM, 벤츠, 아우디를 왜 살려고 하겠어. 똑같은 가격이면 좀 더 수입차니까. 이게 이제 미국에선 중형이야. 안 크대.
이건 중형이지.
여기 미국 사람들한테선 중형인데 우리한테 있어서는 대형이잖아.
큰 차 아니야. 네.
익스플로러는 대형이니까. 그런 대형 SUV에 있어서 쉐보레 마크를 단 이렇게 큰 대형 SUV가 사실 우리한테 되게 생소해. 근데 쉐보레 마크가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사람들 일반 대중들한테 있어서는 진짜 차 모르는 사람은 저거 어디 차야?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
맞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어떤 프리미엄. 그리고 당연히 모든 이런 차를 만들 때 전체적인 성능이나 이런 데는 미국 시장이나 유럽 시장이나 이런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또 상품성 있게 만들었으니까 내 한마디로 이걸 딱 정의하면 수입차 그리고 한국의 서비스 그 두 가지를 딱 접목시킨 게 요거.
아주 역시 또 원래 선생님이 이제 현업 강사다 보니까 요약.
승훈아, 너는 근데 왜 SUV를 안 사는 거야?
네. 그 전까지는 SUV가 필요 없었는데 지금 사실 살려고 합니다.
아이도 있고 가족도 많아. 아, 그래?
고민을 하고 있어요, 사실.
뭐뭐뭐 고민하고 있어?
자녀분들이 점점 다 커지고 있어요.
그죠?
3명 다 동시에 성장하고 있어요, 이제.
몇 살, 몇 살, 몇 살?
9살, 5살, 3살입니다.
그러면 이제 필요하네, 큰 게.
<coughs> 네.
S에 그 다 못 싣고 다니잖아.
그래서
제수씨까지 같이 가면 더.
이 3열 시트가 좀 큰 차를 사실 좀 보고 있죠.
3열 시트가 큰 차들 요 정도 크기로 일단은 제일 많이 보고 있는 게 우리나라 국산으로 카니발?
네네네. 그럼요. <clears throat> 카니발도 보고 있고, 펠리세이드도 보고 있고, 사실 이 차도 보고 있어요. 트래버스도 보고 있고, 여기서 조금 더 고급형인 GV80 사실 보고 있죠.
이것도 지금 이제 미국이라는 땅에 와서 제한된 스케줄 안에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사진도 촬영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디테일한 것까지 다 느껴보지는 못했고, 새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주행 질감은 굉장히 좋았어요. 중요한 건 가격이죠. 익스플로러에 대한 어떻게 대항마로서 나온 차이기 때문에 가격대는 굉장히 많이 겹칠 겁니다. 보통 요게 지금 제일 낮은 트림인데, 낮은 트림이라 하더라도 뭐 옵션이 싹 빠지고 그런 건 없어요. 애플 카플레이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뭐 전동식으로 다 작동할 수 있는 이런 휠도 전동식으로 다 되고, 통풍 시트 뭐 전부 다 작동이 되어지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사륜이냐 뭐 후륜이냐, 그 다음 스타일 패키지냐 뭐 이런 것들 좀 짜잘한 옵션 같은 것들을 좀 넣어서 요게 이제 제일 밑에 트림인데 4,000 후반에서 한 5,000 초반 정도. 그러니까 대부분 옵션이 조금 들어간 모델들도 5,000 한 중반 정도에서 5,000 후반대까지 하이 옵션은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어느 정도인지는 아직 오피셜한 가격은 나오진 않았답니다. 한 번쯤 이러한 대형 SUV, 저희 나라에서는 대형 SUV가 맞대요. 이런 SUV를 한번쯤 생각해 보시는 분이 있다면 이 차는 되게 좋은 선택 대안이 될 것 같고, 사실 미국이라는 이 나라에서 너무나 멋진 이런 풍경과 함께 차를 타보니까 그냥 차도 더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 이 차가 나중에 들어오면 꼭 한번 보시기 바라고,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감사드립니다.